신뢰성 높은 블록체인 플랫폼 기반의 디아이디 신원 증명을 통해 모바일 자격증, 디지털 배지로 발급받을 수 있는 디지털 배지 시스템. 자격정보, 훈련, 경험, 이력을 쉽게 관리하고 증명하는 디지털 배지는 한국산업인력공단의 모바일 Q-Net 전자지갑 서비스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증명서도, 문서도, 졸업장도 종이 없이 주고받는 시대. 자격증도 예외는 아닙니다. 모바일 Q-Net 전자지갑을 통해 간편하게 발급받을 수 있는 디지털 배지는 언제, 어디서나, 누구에게든 디아이디 신원정보 서비스를 기반으로 자격, 훈련 정보를 발급, 제출, 검증할 수 있습니다. 실물 자격증과 증명서는 보관도 쉽지 않고 진위 확인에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분실과 훼손의 우려도 있었죠. 하지만 디지털 배지를 사용한다면 이런 문제들이 말끔히 해결됩니다. 기술 자격증, 훈련 정보를 실시간으로 안전하게 검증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엔에프티 기반으로 생성되기에 위변조도 불가능하죠. 일 년 동안 Q-Net을 통해 발급되는 상장형, 수첩형 자격증과 확인서는 무려 이백육십만 장. 게다가 출력에 따른 종이와 잉크 소비로 인한 경제적 비용, 환경 파괴까지 Q-Net 전자지갑을 통해 모바일 자격증, 디지털 배지를 사용하면 출력과 발급 절차에 따른 시간적, 경제적 비용뿐 아니라 진위 확인, 검증 절차에 따른 행정적 비용 감소 효과는 연간 오백억 원 규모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. 한국산업인력공단은 교육, 자격, 훈련과 관련된 다양한 국내 기관들과 연계해 전 국민이 디지털 배지 시스템을 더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. 블록체인 기술 활용으로 자격 정보의 유통 생태계에 큰 변화를 만들어갈 국가자격 디지털 배지 시스템. 디지털 배지를 통해 나의 정보를 보다 간편하고, 보다 안전하고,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해보세요.